안녕하세요. 셀폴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용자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회원가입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 있는 이름과 이메일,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 가입을 클릭했을 경우에 신규 사용자가 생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라는 이름을 넣고 이메일을 user email이라고 넣겠습니다. 비밀번호는 1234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입. 네, 사용자가 생성이 되었고 상단에 보시면 사용자 이모티콘이 표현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이모티콘을 클릭을 했을 때 사용자님 안녕하세요 라는 글자가 표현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고, 사용자라는 글자를 클릭해 보시면 사용자의 정보 화면으로 넘어가고 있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정보 화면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토큰이라고 하는 정보가 저희 애플리케이션 local storage에 담겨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사용자의 정보가 토큰에서 꺼내와서 사용자가 누구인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를 생성했을 경우에 토큰이 생성이 될 수 있도록 로그인해서 했던 것과 같이 사용자의 정보를 담을 수 있는 토큰에 대한 내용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Script의 내용은 create.js 파일입니다. 여기에 내용을 보시면 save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 안의 내용을 보시면 user save라는 주소로 put을 날리는 axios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상태값을 확인한 후 사용자를 만들고 local storage에 user라는 이름으로 아이템을 하나 등록을 하고 첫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게 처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보시면 눈치채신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의 내용을 비교해 보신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로그인이 처리가 된 후에 적용했던 코드와 동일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로그인 JS 파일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화면은 저희가 작업하고 있는 create JS 파일이고, 오른쪽에 있는 로그인 JS 파일은 로그인을 했을 때 발생시킬 수 있는 함수가 들어있는 부분입니다. 이 두 개의 코드를 비교해 보시면 then 부분에 if 부분의 state를 확인한 후에 사용자 정보를 담는 부분과 local storage 부분, window location을 하는 부분 동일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create JS에 없는 부분은 로그인 JS 파일에 있는 내용과 같이 동일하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if 문에서 성공하지 못했을 때 else 부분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와 같이 Alter를 이용해서 내용을 넣어주는데 이번에는 RES에서 전달받은 데이터 중에 메시지라고 하는 내용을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SpringBoot쪽 서비스에서 성공했는지에 대한 여부 안에 메시지가 들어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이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전달받은 값에서 메시지를 꺼내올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내용을 보시고 옆에와 같이 토큰이라는 부분이 저희가 넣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토큰 부분을 동일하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드시고 난 다음에 저희가 수정해 줘야 되는 부분은 SpringBoot 쪽 사용자 생성 부분에 코드를 추가해 주어야 됩니다. SpringBoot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은 user control 부분입니다. save라는 method의 내용에 user 서비스의 save method가 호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라메타로 전달받은 유저의 정보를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입력한 이름과 이메일, 비밀번호가 user라는 객체 안에 담겨져 있고 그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user 서비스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코드는 user 서비스에 있는 save method입니다. 저희가 전달받은 유저의 정보를 아래에 보시는 것과 같이 user DAO의 save라는 method에 전달하여 성공 여부를 확인한 부분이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의 내용을 보시면 성공했을 때 state를 true로 주고 result를 유저의 정보로 넣고 메시지를 가입이 성공했는지 실패인지에 대해서 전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넣어줘야 되는 부분은 토큰이 되겠습니다. 토큰의 정보를 가져오기 위해서 상단에 있는 로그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method의 내용을 보시면 동일하게 위에서 전달받은 유저의 객체를 가지고 user DAO에 로그인한 후에 상태값을 if문으로 확인한 후에 바로 token generator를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도 동일하게 token generator를 하는 이 부분을 가져와 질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그리고 아래에 있는 내용과 같이 result map을 만들고 넘버와 name, 토큰을 담아서 response result 쪽으로 result 값을 넣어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내용과 동일하게 토큰 생성 부분과 result 넣는 부분까지의 내용을 복사를 하신 후 여기 if문에 있는 내용 부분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복된 내용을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set result 부분과 state 부분은 위에 있기 때문에 내용을 지우고 메시지 부분도 같이 전달하기 위해서 이 부분 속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AO의 Save로 user가 갔다가 돌아왔을 때 이 부분의 내용을 보시면 get number로 해서 number의 값이 무엇인지를 확인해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AO 부분에 가서 number의 값을 어떻게 가져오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O의 save 부분입니다. 이 save 부분 내용을 보시면 user mapper로 save method를 호출하여 전달받은 사용자를 전달한 후에 state를 받고 성공했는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한 후에 위에 있는 이 if문은 실패했을 경우에 대한 user number를 넣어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에서 사용자가 생성이 되었을 때 상태값을 받아서 아래에 있는 if문은 사용자가 생성이 되지 않았을 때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여기 이 if문은 저희가 확인하기 위해서 if문을 이용해서 state가 0일 경우, 결국 실패했을 경우에 위에서 전달받은 user의 객체 속으로 set number를 0으로 넣어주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저희는 알아야 되는 부분은 user라는 객체가 초기에 만들어졌을 때 number라고 하는 필드가 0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if문을 주지 않더라도 number는 0으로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외 사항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패했을 때는 무조건 0으로 보내기 위해서 user set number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고, 성공했을 때에는 이 number가 어떻게 담겨지는지에 대한 부분은 SQL문이 들어있는 mapper 쪽으로 가서 insert라고 하는 부분에 id가 save인 부분을 보시게 되면 사용자를 생성해 주기 위한 SQL문으로 insert 문이 실행이 되고, 아래에 보시면 select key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select key라는 부분은 위에 있는 SQL문이 실행되기 전과 실행된 후에 실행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 안에 있는 property 내용들 중에 보시면 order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order 부분에는 before와 after가 들어갈 수 있는데 before인 경우에는 위에 있는 SQL문이 실행되기 전에 먼저 이 속에 들어있는 SQL문이 실행이 되고, after인 경우에는 위에 있는 SQL문이 실행된 후에 실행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생성되는 값을 정의하기 위해서 key property와 result type을 정의해주고 안에 있는 내용과 같이 마지막으로 생성되었던 id 그리고 결국은 저희의 number의 값을 가져올 수 있게 하는 query를 실행하여 이 number의 값을 다시 저희가 파라메타로 받았던 user의 객체로 넣어주는 작업을 select key에서 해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DAO에 있는 user의 객체는 MyBatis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mapper에서 number를 넣어주기 때문에 return을 그대로 user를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때 가운데 이 if문으로 정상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넘버를 교체하는 부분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사용자가 새롭게 만들어지면 MyBatis에서 생성됐던 넘버를 넣어주기 때문에 return을 바로 하게 되고 서비스에서 그 넘버가 0 이상이면, 결국은 실패가 아닌 경우에는 넘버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이 if문으로 참이 되고 이 내용이 실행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알아야 되는 부분은 이 user는 위에 있는 user와 동일하면서 사용자가 생성되었을 때 가질 수 있는 넘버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토큰을 generate한 부분 안에 user의 객체 안에는 위에서 전달받은 사용자의 이름, 이메일, 패스워드 그리고 추가적으로 입력받은 넘버까지 해서 4개의 정보를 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담겨져 있는 user의 객체를 가지고 토큰을 생성한 후에 토큰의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고 요 아래에 있는 내용과 같이 user의 정보를 꺼내올 수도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을 추가했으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회원가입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테스트라는 사용자를 만들고 이메일은 테스트 이메일 그리고 비밀번호는 1234로 해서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생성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고 상단에 있는 이모티콘을 클릭하시면 "테스트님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 사용자의 이름이 보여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란 이름을 클릭을 하면 사용자의 정보 쪽으로 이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저희는 사용자를 생성하고 사용자의 토큰을 생성한 상태로 이제 저희 블로그 안에서 그 사용자로 작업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용자의 생성과 그 생성했을 때 토큰을 가지고 오는 부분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